다항식의 덧셈과 뺄셈. 어, 일단 내림차순, 그 다음에 오름차순, 내려가는 거지. 일반적으로 우리가 썼던 건데 x의 세제곱, x의 제곱, x의 일 제곱, 그 다음에 숫자, 상수 같은 것 있지? 삼 요런 것들. 요거는 x의 영 제곱이지. X의 영 제곱은 일이잖아. 그래서 생략해서 안 쓰는 거야. 그러니까 상수는 맨 뒤에 오겠지. 그래서 이렇게 차수가 지수를 얘기하는 것이고 삼, 이, 일, 영 이런 식으로 내려가면 내림차순 되겠지. 거꾸로 오름차순 올라가는 거지. 그래서 상수에서 일 차식, 이 차식, 삼 차식 이렇게 올라오는 거지. 오름차순이 되는 거야. 자, 그때는 기준 문자를 두고 하게 되는데, 예를 들면 확인 문제 다항식에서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X에 대하여 그랬으니까 x의 차수만 보는 거야. 그러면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그 다음 이와이 플러스 일 엑스, x 계수 모아서 한꺼번에 쓴 거지. 그러면 x가 전혀 없는 사 와이 제곱 마이너스 삼, 얘네는 상수라고 볼 수 있는 거야. 이유는 왜 그러느냐? X의 이 차지, x의 일 차지, x가 없잖아. 그러면 여기에는 곱하기 x의 영 제곱이 생략되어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상수는 맨 뒤에 써야 되고, 내림차순 할 때 x가 없는 y제곱은 문자라고 보지 못하는 거야. 왜? X에 대하여 내림차순 하라 했으니까 그런 거지. 오름차순 정리하라. 반대로 쓰면 되겠지. 사의 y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이의 y 플러스 일의 x 마이너스 x의 제곱, 이렇게 쓰면 될 것이야. 자.